할렐루야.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의 은혜로 이른 아침 눈을 뜨고 다시 하루 한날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을 배워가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같이 사랑하지 못한 죄들을 의식하면서도 돌아보지 못하고 아버지 앞에 바로 서지 못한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라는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태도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히 지키며 복음을 전하며 공동체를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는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 양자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은즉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매일의 삶 가운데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생각과 판단들을 온전히 아버지께 내어 맡김으로 근심과 걱정들이 변하여 감사와 기쁨으로 영광 돌리는 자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혼란과 염려가 앞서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무지하며 무능한지를 알게 하시고 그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로 치유와 회복이 속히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고로 또 긴 감기로 경제적인 이유들로 자녀들을 위하여 간구하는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아버지, 저희보다 더 아파하시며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실 아버지이심을 믿기에 낙심치 아니하며 소망을 기대하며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것 또한 믿습니다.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살아있어 날선 생명의 말씀을 전하실 때마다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세상과 맞설 능력의 말씀으로 한 주간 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영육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의 자녀 학교 아이들이 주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주님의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나라의 믿음의 근간과 세계 복음화의 회복을 위해 사용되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샘은혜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지역 복음화의 거점이 되어 예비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의 말씀을 마음껏 먹고 마시며 배부를 수 있는 영혼의 안식처요 피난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교육 전도사님의 사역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시간부터 예배를 수종드는 모든 수고들 가운데 한량없는 은혜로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